아, 진짜 마요.
95.50.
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루잼수가 <laughs> 인트로를 시작합니다.
나 어떻게 살아요, 이제?
95kg. 지금 시간은 새벽 2시입니다. 지금 용해는 잠이 들었고요.
저는 배가 고픈 상황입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때 마침 발견했어요. 14면 2개.
14면 2개, 햇반 2개.
예.
이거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지금 뭐시죠?
아, 몸 풀고 있었어요. 예.
이거 보통 격투기 선수들이 몸을 푸는데,
푸드파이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파이터는 파이터네요.
파이터는 파이터예요.
네, 자, 그러면 우리 <laughs>
예. 일단 제가 봤을 때 이건 뭘 해먹은 거죠?
네, 이건 뭐를 해먹었나 봐요.
예, 이거.
이거는 제가 보기에 4골9.
아, 사골국을 먹었군요.
네, 자, 그러면은요, 저희는요, 지금부터 용해가, 잠깐만요, 용해 얼굴 잠깐 비출게요.
예. 네. 예. 예. 아, 미치겠네. 근데 조용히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나빠져 자고.
네, 네, 용해가 지금, 용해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용해 자고 있을 때 저희는
14면 2개의 밥.
14면 2개, 햇반 2개, 그냥 간단하게, 원래는 저희가 4개씩 끓여 먹거든요, 둘이선.
예. 예.
그렇지만 오늘은 라면이 없는 관계로 용인의 집 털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없어요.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14면 용인의 집 라면 다 조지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요, 다음 주 지금 머리숱이 많아 보이죠? 하지만 이마가 넓습니다.
예.
저는 다음 주 수요일 날 머리를 심어요.
예. 네. 네네. 예.
여러분들께 <laughs> 살짝 저의 머리통을 보여줄까요?
<coughs> 잠깐 공개 가능하실까요?
잠깐 공개 가능한데, 자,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예. 아우, 제발요.
내 이마 왜 이렇게 넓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 라인을 여기가 조금 3자가 들어갔거든요.
예. 아, 사실요?
예,
야, 여기가 원래는 이제 여기까지 머리가 있지만은 지금, 예,
여기까지. 예, 저는 3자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저는 이제 머리를 심고, 예, 너 여기 들어간 거야?
깔끔히로, 예, 머리 심고. 저는 왜 들어갔죠? 자꾸 누르니까 들어가죠. 왜 그래요? 어우, 깜짝 놀랐네.
<laughs> 저는 다음 주에
예. 오.
내 돈 내산으로, 내 돈 내산입니다.
예. 예. 머리를 사요.
머리를 삽니다. <laughs> 저는 내 돈 내산으로 머리를 사요.
예. 예. 예.
그렇지만 병원에서 조금 할인은 조금 해줬어요.
예. 아, 해줬어요?
네, 살짝 해줬어요.
아는데요? 아, 예.
네, 머리를 내돈내산으로 심습니다.
예.
다음 주에 이런 영상도 또 찍을 건데 카드 결제를 하는 모습도 또 보여드려야죠.
예.
왜냐면 내돈내산이니까.
예. 아, 내돈내산하고, 그럼 이제는 조금 이제 머리를 정도 밀 수가 있네요.
네. 이제는 그거 지나면.
이제는, 오케이.
네, 그래서 애들이 몰래 삭발을 하다가 나한테 몇 번 걸렸을 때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 너?
아르기닌, 오르티닌 파워 부스터.
<laughs> 예, 예, 광고 아니고요.
<laughs> 갑자기 그냥 꺼내봤어요.
네, 광고 아닙니다. 아, 여러분들, 자, 이 계란 있죠?
예.
계란 4개 넣을게요. 남의 집이니까.
계란.
<laughs> 제 계란이 아니기 때문에 계란은 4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예. 닭이 나왔지만 어쨌든 우리가 먹는 거예요.
네, 그렇죠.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당연하지만 지금 새벽에 남의 집 저녁에 왔는데 집주인이 잠들었기 때문에 저희 둘이 먹방을 빨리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라면이 팔팔 끓고 있죠?
네.
네. 이 다음 조리는 어떤 거죠?
자, 이젠 투하.
<laughs> 투하 들어갈게요.
두 개 투하.
두 개 투하. 물이 좀 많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물 많아요.
아, 일부러 물을 많이 라면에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계란 4개.
<laughs> 이게 사실 저희 집에서는 계란 2개 깝니다. <laughs> 네.
그렇죠. 하지만 오늘은 2개. 2배 찬스.
네. 오늘은 2배 찬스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맛있게 먹지만은 내 돈 쓴 게 하나도 없어요.
네. <laughs> 그렇죠. 왜냐면 밥까지 성용애가 제공하거든요.
예. 그럼요.
네.
모든 거 용이 형이 다 해줍니다.
네. 여기는 아이고, 이건 닦아드릴게요.
다 튀었네요. 미안해요.
<laughs> 네.
네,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또 깔끔이로다가, 네, 사실 이 라면 같은 경우는 램추가 가장 잘 끓입니다.
네. 네. 라면은 진짜 저예요.
라면은 야, 사실 이게 램추가 여러분들 진짜로 제일 잘 끓여요.
라면은. 네. 저는 진짜 라면을 너무 잘 끓여요.
거의 척척 박사지?
척척 박사님이에요.
네, 램추는 진짜 박사님입니다.
저는.
척척 박사님.
좀 더 먹어볼게요.
아, 남의 집 털기.
네.
야, 14명.
새벽에 14면.
그래도 좀 우리는 착한 거야.
네. 어우, 그럼요.
왜냐면은 비싼 거 먹고 해야 되는데 우린 진짜 착한 거야.
아니, 진짜. 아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온기가 없던 집에 좀 더 온기를 하고 이게 우리 라면 먹기, 이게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렇지. 내가 잘못한 거야?
이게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형이 잘못한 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나는.
아니, 보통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건 복수.
네. <laughs> <laughs> 당한 게 하도 많은 복수.
그럼요.
와, 미쳤다. 여러분들 라면 드세요.
이야, 계란이 4개가.
새벽 2시에는 라면입니다. 라면.
야, 이거 미쳤네 진짜로.
와, 계란 4개 푸세요.
이야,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지금 딱 맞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저희가
예, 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인사 좀 하고 먹으면 되잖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인사를 정확하게 하고.
어떤 인사를 해요, 자꾸? 어떤 더할 인사가 없어요.
<laughs> 왜 이렇게 급하냐 너는.
왜냐면 두 개라서 이게 선점하는 사람이 무조건 더 많이 먹게 돼 있거든요.
두 개라서? 맞네. 지금 경쟁 구도구나, 두 개라서.
죄송하지만요. 예, 예,
우리가 사실 이거를 4개를 끓여야 되는데,
예. 근데 대신 계란이 4개라 괜찮아요.
그렇지. 그리고 여러분들 밥이 두 공기가 큰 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새벽 2시에는 원래 이렇게 많이 먹지 않습니다, 사실.
아, 그럼요.
맞죠?
적당히 해야죠.
네, 적당히 먹어요. 여러분들 둘기 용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와. 와.
여기 계란, 아유, 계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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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긴 하다.
새벽에는 먹어줘야 되거든요, 사실.
새벽에는 그리고 라면을 이길 수 있는 게 없어.
아직 못 봤어요.
맞지?
예,
치킨이 한 번 넘봤는데 내 생각인데 라면 이길 수 있는 게 없어.
예. 1등이요.
와.
와,
와.
와, 됐다.
용해는 너무 깊이 잠에 빠져가지고.
음.
아니 너무
아니, 왜냐면, 아니, 이렇게 한, 어차피, 이러면 천천히 먹어요, 저는. 이러면.
그래.
이럴수록.
너무 많이 떴어.
네, 아니, 왜냐면 어차피 많이 있어서 괜찮아요. 이 계란 4개. 네.
계란 얘기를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거야?
계란 4개 맞잖아요, 일부러. 많이.
아하.
이거 낙지인가요?
야, 낙지가 좋네. 와. 사실 낙지가 있어도 잘 안 먹을 것 같아서.
빨리빨리 없애야죠.
야, 이거 확실히 이 집은 둘기가 이제 살림을 하니까
네.
아, 잘 해놨네.
와.
맞지?
네.
아니, 없어 라면이 이제.
아, 형 천천히 해요.
<laughs> 아니, 난 거의 다 두 번째야.
아, 진짜 하지 마요. 아, 왜냐면 제가
넌 지금 두 번째, 넌 세 번째잖아.
저 이번이 두 번째예요.
아니, 뭔 소리야. 내가 봤는데.
아니, 계란은 또 어디 갔어? 아니, 하지 마요.
야, 라면이 근데 왜 다 금방 없어지냐?
아, 형.
어? 아니, 난 두 번 떴어, 두 번.
아니,
너 두 번 떴잖아.
아, 이러면은
응, 두 번째야, 나도. 봐줄 수가 없어.
사실요?
음. 음. 야, 근데 맛있긴 맛있다.
와, 땀 너무 나요, 근데.
음. 새벽 2시에 끓여 먹는 라면이, 아, 좋긴 하다. 와,
아, 이제 딱 한숨 자면 깔끔해요, 좀.
먹고 소화는 좀 시켜야 되니까.
네.
와, 소화만 시키고 드라마 좀 보다가, 와, 아예 없네.
네. 왜냐면 면이 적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양이 없어, 지금.
야, 면이 너무 적은데?
라면이 두 개밖에 없었어요.
야, 이거 이러면은, 야, 야, 이거 안 돼.
와.
지금 너무 부족해.
아, 솔직하게 하나만 얘기할게요.
어,
형 잘 때 한솥 도시락 먹었어요, 아까.
어. 혼자?
네. 그 한솥 도시락이랑 저 이거 밥 하나 먹었어요. 원래 밥 4개 있었거든요. 아니, 왜냐면 형도 자고 형도 자니까 혼자 할 게 없잖아요.
그리고 넌 또 처먹는 거야? 어.
뭐예요? 도시락은 있지.
아니, 그럼 라면을 왜 먹었냐?
라면 안 먹어, 그러면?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이게 그럼 라면이 있으니까 먹은 건데, 형 거 콘텐츠인데 내가 잘못한 거예요? 열라면 계란 4개 넣었는데?
그럼 먹었다 하면 되잖아.
예. 아니, 그래서
아니, 트럭을 왜 쌍로로.
아니, 트름이 나와서 하는 건데 내가 잘못한 거예요? <laughs> 어, 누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보통은 사람은 밥을 먹을 때.
보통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저도.
아, 너도 보통이 아니야?
아, 그럼요.
아, 씨발.
형도 보통이 아니잖아요.
나 보통이 아니야.
허벅지가 60cm잖아요.
그렇지, 나도 보통이 아니야.
아예 6m인데요.
음. 아,
아, 근데 형, 면을 너무 빨리 했어요.
왜? 면을 네가 다 먹은 거야.
왜냐면,
와.
아, 이거.
야, 근데 확실히 새벽에 라면 끓여 먹어야 맛있다. 아니, 계란을 왜 자꾸 건져, 네가.
아니, 왜냐면은, 계란 진짜 얼마 못 먹어서 그래, 진짜로.
아, 계란 내가 많이 못 먹었지.
계란 진짜 몇 개 못 먹었어.
와, 근데 넌 진짜 식성 대단하다.
밥 2개 먹었다니까, 아예. 이걸로.
몇 분 전이야, 이게?
아까, 형 일어나기 전까지 먹었어요. 그리고 재활용 싹 정리하고.
근데 이걸 또 먹어? 와, 위가 뭐만한 거야?
저 거의 찌양이에요.
<laughs> 야.
와, 근데 밥은 못 먹겠다, 도저히. 와, 얼마 진짜.
아, 그러면은 밥은 내가 먹을게.
네. 한 번만 먹자, 한 번만.
야, 한 번을 더 푸네. 야, 밥은 여러분들 먹방은 제가 좀 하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놓고 먹어요. 어차피 저건. 아, 근데 맛있긴 하다.
아니, 먹었다며.
아니, 한 숟갈만 더 먹어. 왜냐면 형이 다 못 먹어요, 혼자.
왜 못 먹어? 밥 두 개도 먹어.
도와준 거예요.
야.
땀이 싹 나면서 뭔가 한층 건강해지고, 여기다가 손흥민 커피. 예.
아, 건강해져?
그럼요.
왜? 새벽 2시에 라면을 먹었는데 왜 건강해진 거야?
잘 먹는 사람과 못 먹는 사람은 건강 차이가 확연히 달라요.
아,
에너지 공급인데요.
넌 잘 챙겨 먹는다? 근데 여기 내 양말이 지금 걸려있네?
그럼요. <laughs> 여기 어차피 우리 집 아니에요? 여기 용영 집이잖아요.
난 한 두 개를 본 것 같은데, 내 양말을?
예. 근데 저거 아까 얘기한 거 저거는 제 거예요, 엄브로.
엄브로 내 거잖아.
제가 협찬이에요, 엄브로.
<laughs> 네가 왜 엄브로? 하남 스타필드에서 내가 산 거잖아.
모르겠어요.
어? 이뻐가지고 양말.
아, 오늘 형이 좀 수고해가요.
야, 오늘 제가 양말이랑 나이키 양말이랑 수거를 좀 해야 되겠네, 저거.
예.
내 양말이 두 켤레가 걸려있네.
그러니까 요즘에 형 이러다 맨발로 다니게 생겼어요, 그죠?
왜냐면 네가 가지고 가고 용이가 가져가고, 잠깐 내 팬티가 걸려있나?
예. 그냥 그거는 회수하기가 좀 그러니까.
니네 집에 니네 집에 내 팬티 많지?
아, 지금 팬티 안 입었어요, 저. 왜냐면 빨래를 안 해가지고 빨투가 없어요.
야,
이따 하나 입어야겠다.
팬티를 10장을 사놨거든? 6장이 없어.
아니, 근데 그러면은 팬티를 뭐 안 입어요?
누가?
입어야 되니까 형 집이니까 입은 거예요. 그럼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팬티를 형 20장 샀으면 안 부족했는데 왜 10장만 시켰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난 더 없잖아요. 그럼 내가 형이 시켜야죠.
아니, 뭐 내가 잘못한 거냐고.
형이 20개를 더 시켜요. 그냥 깔끔하게 양말 20개랑
돈이 없단 게.
동생들 다 맨발로 다니지 않게끔.
야, 그걸 내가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요. 그럼 내가 해줘요?
그러니까 그걸 내가 해주냐고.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아, 보통을 자꾸 왜 얘기한 거야. 내가 보통이 아닌데.
그게 맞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곧 건강검진을 할 겁니다.
예.
이 건강검진도 할 건데 그것도 이제 영상도 한번 뭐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 건데, 근데 잼춘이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위험합니다 지금.
예. 예. 야, 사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다이어트를 좀 하고 건강검진을 받아보도록 해야 돼요.
고도 위험이라서, 예. 예. 아, 그래야죠. 맞아요.
왜냐면 넌 살이 좀 빼긴 빼야지.
저 진짜 빼야 돼요.
맞지? 근데 이렇게 처먹는다고?
그러니까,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게, 하, 진짜 밤 되면은 배고프고, 그러니까 속이 쓰려요.
그러니까. 왜?
배고프니까요. 그러니까 안 먹으면 아프니까.
<laughs>
그래서 먹는 거예요. 형도 알잖아요, 뭔지.
안 먹으면 아파?
속이 쓰리잖아요. 아프잖아요. 배고 알죠? 배고 위산.
좀 전에 우리가 밥 먹기 전에 몸무게를 둘이 재봤는데 나 94kg,
예. 제 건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공개하지 말아주세요.
램수 95.5kg, 나 키 181, 램수 키 153. 나는 그래도 요렇게라도 갔는데 램수는 이렇게 아예.
그럼 이제 형 그만 꺼요. 왜냐면 또 마려워요. 예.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아직 죽을 나이 안 됐어.
아, 왜냐면 저는 밥 다 먹었거든요.
야, 아직 죽을 나이가 안 됐어.
예, 이제 그만. 왜냐면 형만 먹고 있잖아요.
요건 한 20, 30년 후에 여기 좀 닦아줘.
예, 아예요?
알았지? 20년 후에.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램수 똥 때문에 우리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아니면 똥까지 제가 그럼 이거 가져가서 찍을 수는 있어요.
안 돼.
형이 업로드만 하면.
그것까지는 제가 업로드를 할 수 없고요.
예, 예, 예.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나중에 진짜 형 채널에서 제가 똥 라이브 한번 구독자분들께 제가 진짜 약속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진짜로. 전화하세요. 진짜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야. 야, 알았어.
아니, 똥만.
아니야, 카메라 줘.
<laughs>
카메라 줘. <laughs>